맞습니다. <laughs> 테이블을 넘어.
비니 파트다. Dream is over, I can't be alone.
아, 아.
제가 또 파란색을 제일 좋아하는 거 아시죠?
네.
네, 파란색 유니폼이요 이렇게
오늘 또 파란색 유니폼을 이렇게 준비해 주셨네요.
준비해 주셨네요.
저는 오늘 이렇게 안경을 이렇게 준비해 주셨는데 여기 스티커를 직접 해주셨어요.
우와, 원래 이렇게 나오는 디자인인 줄 알았어요.
대박이죠? 저도요.
여기도 또 하트가 있네요.
맞아요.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춤이라도 출까요?
어떻게
플러스 8이라도 한번 춰볼까요? <laughs>
궁금했던 거 있어요? 질문 타임 살짝 가져볼까요?
질문 타임. 질문 질문.
질문 타임. 궁금했던 거 있으신 분이 있으신가요?
선착순이에요, 선착순 여러분.
네.
이럴 때 손에 번쩍번쩍.
오!
오케이. 오늘의 TMI.
오늘의 TMI요. 각자 한 명씩 한번 말해볼까요?
어, 네. 저는요, 저 말해보면은 일단
네.
뭐 있지?
오늘 음악 방송에서 진짜 오래된 친구를 만난 거예요. 그래서 너무 반가워가지고 같이 사진을 찍었었습니다. <laughs> 끝.
좋습니다.
이것은 저도 처음 한 사실이네요, 로이 언니.
저는 알고 있었어요.
흥미롭네요.
그 사진을 제가 찍어줬거든요.
저는 오늘 저희가 인기가요를 처음 가봤잖아요. 거기에 이제 하트 뻥튀기를 처음 먹어봤습니다. 처음 보고 처음 먹어보고 근데 진짜 컸어요, 생각보다. 그래서 놀랐다는 TMI였습니다.
TMI. 지금 켈리는 하루 종일 거의 먹었어요, 그 뻥튀기를.
<laughs>
그쵸?
진짜 조금씩이 이렇게.
뻥튀기가 얼굴보다 크더라고요. 엄청 컸어요.
그것도 맞는 것 같아요.
그것도 진짜 한몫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의 TMI가 저희가 오늘 인기가요 갔지만 인기가요의 편의점을 못 갔다는 사실.
아, 맞아요.
진짜 가보고 싶었는데. 너무 가고 싶었는데.
네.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TMI가 있죠. 오늘 켈리 씨의 생일이어가지고 저희가
예! 한번 지금 여기서 다 함께 노래를 불러볼까요?